안녕하십니까. 어, 오늘도 또 하나님 말씀을 함께 상고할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늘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늘 함께 해 주셔서 늘 하나님 말씀을 저희들에게 들려주시고 볼 수 있게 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하나님 말씀을 상고할 때 주의 성령께서 도와주셔서 잘 이해할 수 있게 하시고 이해된 말씀 저희들 심령 속에 깊이 새겨지게 해 주셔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그 말씀이 기억나게 해 주심으로 그 말씀으로 어떠한 상황일지라도 이겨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성경 상고를 같이 해나가도록 어, 물론 어, 성경 구절도 밑에 올려가지만은 어, 또 함께 어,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 갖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어, 같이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어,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 하는 제목으로 어, 그 본문 말씀은 어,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있는 말씀 가운데 제일 처음에 나오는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어, 이 오늘 어, 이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라는 것을 제목으로 삼았습니다. 어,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에서 어, 그러므로 너희는 이제 우리 너희는 우리를 말하는 거죠. 어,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말하는데 어, 우리 자신은 우리가 잘 알죠. 어, 그래서 그 부분은 어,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이제 하나님의 택하신 하나님, 여기 하나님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 말씀 기록하고 있는 대로 어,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택했다는 말씀, 택하신, 그 다음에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 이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가지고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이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에 보면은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 하는 거 믿는, 믿는 사람들이 있죠. 그 믿는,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의 내용. 우리가 이것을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어, 믿음의 내용. 근데 이 믿음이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그래서 이 믿음의 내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무엇을 믿어야 하는가?
그가 계신 것과, 그는 하나님을 말씀하는 거죠. 하나님이 계신 것과 또 그가 하나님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 믿어야 할지니라. 여기 상 주시는 거. 어, 우리 신앙생활, 종교생활하는 사람들은 어, 이 저주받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염려하고 걱정하고, 그래서 저주받지 않기 위해서 어, 종교가 요구하는 것을 최대한으로 지키려고 애를 씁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여기 보면은 그가 계신 것과, 하나님 살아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예, 상 주시는 것은 좋은 것 주시는 것이죠. 예, 그걸 믿어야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생각, 하나님 우리가 생각할 때에 하나님은 살아 계신 것. 살아 계신다는 말씀은 과거에도 계셨지만 현재에도 계시고 앞으로도 계시고, 어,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살아계시는 분으로 우리가 어, 믿어야 된단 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 어, 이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거죠. 우리가 믿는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 그가 계신 것, 하나님이 계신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가운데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그가 계신다는 말은 하나님이 스스로 계신다는 말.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자. 그래서 우리가 많은 분들이 하나님 살아 계신지 안 계신지 모르겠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죠. 근데 실질적으로 하나님을 구분할 수 있는 것 딱 한 가지입니다. 여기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스스로 있는 자는 하나님입니다. 근데 스스로 있지 아니하는 것은 하나님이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스스로 있지 못하니까, 지음을 받아야 하니까. 또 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지음 받은 것은 사람이든지 만물이든지 무언가 스스로 할 수 없어요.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시간적 공간적 제한을 받고 누가 옮겨주지 않으면 옮겨주지 않은 것. 그럼 우리는 움직이실 때 하더라도 우리가 알죠. 사람은 태어나서 일생 살고 언제든지 죽게 되어 있습니다. 영원히 살 수가 없단 말씀이죠. 내가 항상 있는 거 아닙니다. 내가 태어난 생일이 있고 또 죽으면 죽는 날이 있고. 근데 하나님은 태어나신 일이 없어요. 누구에게 태어, 누구로 말미암아 태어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는 누구로 말미암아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물을 보든지 사람을 보든지 그가 스스로 있는 자냐. 그가 스스로 있다는 말은 지음을 받지 않았다는 것이고, 또 스스로 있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인지 아닌지 구분할 수 있는 거 아주 간단하죠. 스스로 있는 자는 하나님이고, 그렇지 않는 사람은, 그렇지 않는 자는 지음을 받은 거예요. 왜냐하면 지음을 받, 스스로 있으면 지음을 받을 필요가 없는데, 우리가 스스로 있지 못하면은 지음을 받은 겁니다. 근데 이제 그가 계신 것 했는데 스스로 있는 자라. 이제 스스로 있는 자라는 말씀을 어 이제 앞으로 이제 다른 말씀을 가지고 스스로 있는 자가 어떤 자인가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같은 절에 나와 있으니까 어 삼 장 십사 절 말씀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하셨는데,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나는 너희에게 보내신 이는 나를 너희에게, 여기 나를, 나를 여기에 나는 모세죠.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이는, 여기 너희는 이스라엘 민족이죠. 보내신 이는, 여기 보내신 이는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셨다 말씀이죠. 그래서 보내신 이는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라 하라. 이는 나의 영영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표현이라. 여기 나의 표효라는 말은 어, name입니다. 표효라는 말은 우리가 영어로는 name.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이 자신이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 예. 그러니까 변하지 아니하는 이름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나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언제나 이삭의 하나님이요, 언제나 야곱의 하나님. 그런데 우리가 앞으로 이제 말씀을 바꿀, 바울, 봐 나갈 때 알 수 있겠지만은, 우리는 육체적으로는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니지만은 영적으로 우리가 아브라함의 후손, 영적인 자손이라. 그게 이제 다음 나중에 가면 나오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하나님도 되신다는 겁니다. 여기 이사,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 다 하나님 언약 가운데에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그래서 어, 이것이 구약에도 신약에도 늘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얘기할 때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그 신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이게 성경 가운데 기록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 약속은 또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왜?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시기 때문에 한번 스스로 하신 말씀은 반드시 지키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영영한 이름이라는 영원히 계신다는 말씀이죠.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에 보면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여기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래서 하나님은 창조자입니다. 스스로 있는 자인데 스스로 있는 자가 창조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기 보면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시기 때문에 전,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는 분, 제한을 받지 않는 자입니다. 제한을 받는 것은 스스로 있는 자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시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다 하실 수 있는 분. 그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런데 여기 보면 땅이 혼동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여기 하나님의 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신과 함께 하셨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신, 성령, 성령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이 함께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신다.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 말 <clears throat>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이 말씀. 근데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우리가 이제 말씀이라 그럴 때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 근데 이, 이 여기 말씀하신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계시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근데 이제 그 밑에 내려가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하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예수님을 가르치시는 말씀. 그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앞으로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할 때 항상 우리가 명심해야 하는 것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항상 계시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계실 뿐만 아니라 모든 일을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일체라는 말, 서로 서로 어, 반대되거나 서로 상치되거나 그러지 않는단 말이에요. 다 같이 함께 모든 일을 하셔서, 그러니까 창조도 함께 하시고 또 앞으로 구속사역, 예수님이 땅에 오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속사역도 함께 하시고 또 앞으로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를 지키시 보호하시고 모든 것을 위로하시고 보호자 되시고 도움이 되시고 하는 이 모든 것을 하시는 성령 하나님 다 세 분이 항상 함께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삼위일체라는 말을 사용을 합니다. 이제 스스로 있는 자시기 때문에 만물을 창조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만물을 다른 데 보면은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만물 위에 계시고 만물 안에 계시고, 이제 그것은 이제 앞으로 다음에 어째 기회 있으면 다시 말씀 나누도록 하고, 그래서 여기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래서 삼십오 장 십일 절 말씀 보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하나님이 자신이 스스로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그랬습니다. 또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 말씀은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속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여기 보면은 처음과 나중이라 시작을 하시고 끝을 내시는. 그러니까 근데 여기 우리가 많은, 많은 분들이 신을 얘기하고 뭐 여러 신이 있고 뭐 이 신도 저 신도 뭐 여러 가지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여기는 처음과 마지막이니까는 한 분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예, 처음과 마지막이기 때문에 다른 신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모든 것이 시작이요 모든 것을 마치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가운데 다른 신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사십오 장 칠 절 말씀 보면 나는 빛도 짓고 어두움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여기 다 말씀하고 있죠. 빛도 창조하고 어두움도 창조하고 평안도 짓고 또 여기 보면은 환난도 창조하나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당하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시작을 하셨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란 말입니다. 나 여호와는 이 모든 일을 행하시는 자라 하였노라. 자니라 하였노라. 이 하나님 어떤 분인가 이제 아시겠죠. 모든 것을 하시는 분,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믿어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이 하나님은 분명히 스스로 있는 자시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계시는 겁니다. 제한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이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시는 분인가 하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시라, 상 주시는 자이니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에게는 제한도 있고 우리가 원해도 하지 못하는 것도 있고 또 우리에게는 어떤 때는 평안이 오기도 하고 어떤 때는 환난도 오기도 하고 어떤 때는 밝은 가운데서 살아가기도 하고 어떤 때는 어두운 가운데서 살아가기도 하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이 상 주시는 자이시니라, 좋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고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문제를 하나님과 함께 해결해 나가려고 할 때에 우리는 이제 앞으로 모든 염려, 근심, 걱정 가운데서 벗어날 줄로 압니다. 여기 창세기 십오 장에 나오는 말씀에 보면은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어, 지극히 큰 상급이라 자신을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있는 겁니다. 어, 계시록 일 장 팔 절 말씀에 보면은 어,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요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니라. 여기도 보면은 알파요 오메가, 이건 처음과 나중이라 말이죠. 알파벳 A에 해당하는 거, 알파벳 Z에 해당하는 거, 이게 알파요 오메가, 처음과 나중이라. 여기 보면은 전에도 있었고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신. 여기 이제 왜 이 말씀을 가져왔는가 하면은 우리 하나님이 전능하신 자는 줄은 다 압니다. 근데 여기 어, 나는 알파요 오메가, 즉 처음에는 어, 나는 시작이요 나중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여기 알파요 오메가라 같은 내용의 말씀이죠. 그런데 여기 여기에서 말씀하는 계시록에서 말씀하시는 분은 나는 알파요 오메가라 전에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실 때 여기 장차 올 자, 이제 그러니까 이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 알파 오메가를 할 때 여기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다 함께 계시는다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신이 두 분이 있을 수는 없어요. 스스로 있는 자는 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장차 올 자란 말은 예수님이 오셨다가 다시 승천하시고 다음에 다시 오실 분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분이 전능한 자라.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도 어, 언제든지 계셨고 또 앞으로 오실 것이고, 그래서 예수님도 하나님이신 줄, 여기 전능한 자 하나님이신 것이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은 계시록 내가 볼 때에 그 발 앞에 엎드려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가라사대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곧 산자라. 내가 전에 죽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예, 여기도 보면은 어, 두려워 말라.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나는 알파요 오메가라는 걸 하나님 다 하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지킨 상급이 되어주실 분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알파요 오메가라, 처음과 나중에 시작과 끝이라 이런 말씀을 할 때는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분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때에 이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곧 산자라. 내가 전에는 죽었노라. 이게 이제 어느 분인지 아시겠죠? 전에는 죽으셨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셔서 여기 산자라 승천하셔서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 장차 올 자라. 이 분명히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살아 계셔서 여기 보면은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니까 사망을 이기신 분이란 말이에요. 생명과 사망을 다 주관하시는 분. 그래서 저기 위에서도 봤죠. 빛도 어두움, 빛도 짓고 어두움도 창조하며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며 다 같은 내용이 되죠. 이 장, 계시록 이 장 팔 절 말씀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처음이요 나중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가라사대. 여기도 보면은 죽었다가 살아나시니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도 알파의 오메가지만 성자 예수님도 알파요 오메가, 처음과 나중. 그러니까 한 분이시란 말, 두 분이 아니고. 그러나 스스로 계시는 분 때문에 예수님도 이 땅에 스스로 계셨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었던 분이에요. 이 삼위일체라는 것이 참 이해하기 힘든 것이지만은 분명히 예수님 이 땅에 계셨어요. 그런데 그분이 모든 걸 다 전능하신 분이라. 여기 말씀이 알파요 오메가 전능하신 자라.
사망도 권세, 생, 사망의 권세도 다 이기신 분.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래서 우리가 성부, 성자, 하나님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십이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나는 알파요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시작과 끝이라. 이제 다 한꺼번에 나오죠. 알파요 오메가, 처음과 나중, 시작과 끝 다 같은 내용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보면은 믿음의 주로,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이제 믿는 사람, 이 알파요 오메가 시작과 끝 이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되는데, 여기도 보면 믿음의 주, 이 author, 이 말씀은 시작이라면 믿음의 시작, 믿음을 시작하시면 창시하신 분. 그 다음에 또 온전케 하시는 이, 온전케 한다는 말은 피니시라는 말도 쓰기도 하고 퍼펙트라는 말도 쓰죠. 그러니까는 우리 믿음도 시작하신 이가 예수님, 마치는 이도 예수님. 그러니까 우리는 그 안에서 온전하게 되어질 수 있는 겁니다. 믿음. 왜냐하면 예수님이 온전하게 하시는 분, 믿음을 시작하신 분 예수님이시요, 또 완전히 온전케 하시는 분도 예수님이기 때문에 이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봐야 된다, 그 말씀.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에 있으리로다. 아멘. 여기도 보면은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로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그렇기 때문에 그 영광이 모든 것의 시작이고 모든 것에 마치는 분이고 그 모든 과정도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영광이 그에게 세세에 있으리로다. 아멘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리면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올 때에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계시록 사 장 십일 절 말씀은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의 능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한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예, 이 계속해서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신다는 것. 히브리서 삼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예, 가, 같은 내용의 말씀인데 성경에 여러 군데 나와 있습니다. 어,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그러니까 하나님이 있으라 하면 있는 겁니다. 없어져라 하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전능하신 분이라. 그래서 하나님이 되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이제 시간 다 되었습니다만은 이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말씀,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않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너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예, 우리가 이제 어, 내가 이, 이 말씀이 이해가 되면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 어디 있느냐 질문할 때에 이 말씀으로 대답하시면 됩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위에 계시고 그 안에 계시고, 그러니까 우리는 제한된 우리로서는 도저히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어, 내가 요거 있는데 여 밖에 나와 있으면 보이지만 안에 있으면 못 봅니다. 어린아이가 뱃속에 있을 때는 어머니가 얼굴을 알 수 없어요. 알 수 없죠. 뱃속에 있는데 어떻게 압니까? 나와야 볼 수 있는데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 우리가 우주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볼 수가 없어요. 그 크기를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보이지 않았지만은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여기 능력, 전능하다 그랬죠. 그 영원하신 능력, 그 다음 신성, 하나님의 그 신되심이 어디에 나타나냐? 그 만드신 만물에 보여, 보여 알게 되나니. 만물 보고 하나님 계신 걸 알아야 된다. 하나님 보여달라는 사람 만물 보여주면 돼요. 스스로 있는 만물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겁니다. 내가 하나님이 아닌 거는 내가 스스로 생긴 거 아니죠. 부모로부터 지음을 받고 내 생에는 생일이 있고 죽는 날이 있어요. 제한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어느 누구도 하나님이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처음부터 시작과 끝, 처음과 나중, 알파의 오메가, 우리는 그 안에 있는 겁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 역사하시고 그 안에서 우리가 지나고 있는 겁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다음에 계속하도록, 오늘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대해서 상고해 보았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를 지으신 분을 온전히 우리가 배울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심으로 보여주시는 것만큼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하는 그런 질문이 날 때마다 하나님 주신 말씀으로 확실하게 저들에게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